함수 최대값과 최소값입니다. 어, 내용은 어렵지 않아서 금방 끝날 것 같아요. 일단 봐볼게요. 일단은 우리가 어, 지금 수학 이에서 우리가 함수 최대값 최소값 구할 때는 첫 번째 멘트가 어떤 거냐면요. 연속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어떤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어, 이 함수 최대값 최소값은 어떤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네? 연속이고 연속이고 그 다음에 열린 구간 에이비에서 뭐 미분 가능할 때 이렇게 시작할 건데, 첫 번째 멘트가 그냥 여기에서는 함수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연속일 때, 여기 롤 정리할 때 여기, 여기가 필요했었는데 지금은 그냥 닫히기만 하면 돼. 연속이면 되고. 맞죠? 예를 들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예를 들면 이렇게 그려진다고 하죠. 여기가 닫혔다고 하죠. 이렇게. 이렇게. 됐죠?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최대 최소를 구할 때는 이걸, 이거를 양 끝점이라고 해요. 얘를 끝점. 끝점입니다. 끝값이라고 하는데요. 이 끝값을, 끝점에 있는 끝값을 이때의 높이와 이때의 높이를 구할 수 있겠지. 맞아, 안 맞아? 두 번째는 얘는 뭐야? 얘는 극대값. 얘는 무슨 값이야? 얘는 극소값이지. 맞지? 그래서 얘가 극대값과 극소값, 양 끝값들을 체크해서 뭐가 가장 높고 가장 낮은지를 따지시면 되는 문제입니다. 그냥. 그죠? 그럼 이, 이 문제 또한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 또한 어떤, 어떤 내용이야? 그냥 우리가 극대 극소를 구하는데 양 끝점을 구해서 어떤 게 가장 높고 어떤 게 가장 낮은지만 체크하는 문제 유형이다 라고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알죠? 어떤 내용인지 알겠죠? 그러면 결론은 지금까지 했던 거와 비슷한 유형이니까 문제를 한번 보면서 가볼 텐데요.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백이십구 페이지로 한번 가볼게요. 백이십구 페이지로 한번. 백이십구 페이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백이십구 페이지에 보시면 어떤 내용들이냐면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여기에서 어, 닫힌 구간을 주네요. 그때 우리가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보자 라고 해서, 그럼 결론은 우리는 일단 미분을 하셔야 되니까 미분을 할 겁니다. 이 놈을 우리 미분을 할 거고, f'x를 한번 f'x가 f'x는 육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되고요. 그때 우리가 육으로 묶어주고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는 영이 되고 xx 이하고 일 여기 마이너스 붙인단 말이에요, 지금. 그죠? 그럼 계산하면 육 가로하고 x 빼기 이, 그럼 x 플러스 일이 되니까 요놈의 도함수 그림을 그려보면 기울기의 양수니까 그림은 이렇게 그려지고요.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일이면서 여기가 이가 되겠다는 거죠, 다시.
됐습니까? 그러면 이때 원래 함수를 그려볼 건데요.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고요. 여기가 올라가고 내려오면서 올라가는데, 자, 제한 범위를 찾을게요. 마이너스 이부터 사까지입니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요 정도가 마이너스 이겠네요. 마이너스 이부터 사는 한 요 정도 와서 여기에 사 주면 되겠네요. 맞죠? 사 주면 되겠네요. 그러면 결론은 여기 이제 이 그림이 요렇게 올라올 거고요. 이렇게 내려간 다음에 그때 여기가 양 끝값이 되겠네요. 맞죠? 그럼 여기가 무슨 값이 되겠어요? 극대값, 극소값. 이게 몇이고 이게 몇이고 그다음 이거의 높이가 몇이고 이거의 높이가 몇인지를 체크하셔야 한다고요. 여기까지 왔습니까?
예.
그러면 이제 각각 그때 그때 그 값들을 다 찾는 거야. 자, 마이너스 이를 여기다 대입합니다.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고, 첫 번째 x에다 마이너스 이 대입하고, 두 번째 x에다 몇을 대입해요? 마이를 대입하고요. 세 번째 x에다 몇을 대입해요? 이를 대입하고요.
일, 일,
네 번째 x에다 몇을 집어넣어요? 사를 집어넣어서. 맞아 맞아. 그때마다마다 y값들이 나오겠죠. 이렇게. 이 y값 중에서 가장 큰 게 최대값, 가장 작은 게 최소값이 되겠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마이너스 이일 때는 영이고요. 어, 마이너스 일일 때는 십일이 갑니다. 그 다음에 이일 때는 마이너스 십육이고요. 그 다음에 사일 때는 삼십육이다 라고 체크해서 가장 큰 거는 삼십육이 최대값, 가장 작은 게 마이너스 육 최소. 그래서 얘가 최소, 얘가 최대 이렇게 됩니다. 여기까지 왔습니까? 최소, 최소 이렇게 문제를 풀 거다. 어렵지 않죠? 넘어갑니다. 됐죠? 넘어갈게요. 이 번도 마찬가지의 유형이니까 이런 패턴대로 갈 거다 라는 걸 체크하면 되겠습니다. 자, 갈게요. 이십삼 번에 어, 필수예제 이십삼 번을 한번 봐볼게요. 필수예제 이십삼 번으로 하겠습니다. 아, 이거 봐볼게요. 어렵지 않죠, 내용은? 그죠? 음. 아, 그냥 우리 했던 극대극소와 똑같은 느낌이구나. 이런 부분들이. 문제가 좀 질질 끌리면서 가는 부분들이 있어요, 여기가. 그래서 그래, 그래도 꼼꼼하게 체크하고 있으니까 한번 잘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닫힌 구간입니다. 제한 범위가 있고요. 있어요. 일단 봐볼게요. 일단은 얘는 기울기를 안 줬네? 그러니까 뭔지 모르는가 봐. 근데 뭐 최대값이 삼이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이십구래. 이제 이거는 근데 A가 양수라는 조건이 좋네. 아, A가 양수네. A가 양수면 삼 차, 일단 삼 차 A 양수 미분해도 양수겠네, 그지? 그래서 일단 미분을 하겠습니다. 이게 F prime X라고 적어보겠습니다. F prime X는 어떻게 되냐면 얘를 미분하니까 삼 에이엑스에 뭐가 되겠어요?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에이 그 다음에 X 그 다음에 이렇게 되고요. 어, 삼 에이엑스로 삼 에이엑스로 묶어주겠습니다. 그러면 X 빼기 사 이렇게 되고요. 맞죠? 그럼 여기 이제 요놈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요놈의 그래프는 요렇게 해놓고 A가 양수니까는요. A가 양수니까는 요렇게 그려지고 여기가 영이고요. 여기가 사예요.
맞습니까? 그리고 여기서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고요.
예.
그래서 나서 중요한 거는 뿔마 뿔 되는 거니까 뿔마 뿔 올라가고 그 기울기가 내려오고 올라가는 그래프가 될 건데 될 건데 마이너스는 여기가 마이너스겠죠, 그죠?
네.
그럼 이는 어디가 이입니까? 제한 범위가 사까지가 안 가요. 맞죠? 이면 여기 한 이 정도 있겠네요. 그죠? 이렇게. 그럼 요렇게 하고 요렇게 가는 거예요. 맞습니까? 그럼 일단 최대는 나왔네요. 이게 최대라는 거 확신하죠?
예.
이게 최대라는 거 확신하죠. 그럼 이게 결론은 영일 때 최대예요. 여기다 영 집어넣은 게 여기다 영 집어넣은 게 최대값이라는 거 확실했으니까 B가 뭐라는 거죠? B가 최대값 삼이니까 여기 높이가 몇이야 지금? 삼인 거죠? 맞죠?
예.
그럼 B가 몇이야 된다는 거예요?
삼.
삼 이렇게 돼요. B가 삼이에요. 됐습니까? 최소값은 얘가 최소인지 얘가 최소인지 모른다, 그죠? 맞죠? 그죠? 그럼 우리가 이제 최소를 따질 건데 일단 둘 다 집어넣고 비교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이너스 일 여기 대입할게요. 자, 마이너스 대입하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육 에이
어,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삼.
플러스 B. 그게 마이너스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칠 에이 플러스 삼이지. 맞아 안 맞아? 맞습니까?
예.
두 번째, 자, 이를 집어넣어볼게요. 몇을 집어넣는다고? 이를 집어넣을게요.
이
이 집어넣. 이 집어넣으면 팔, 팔 에이
팔 에이 마이너스 이십사 에이 이십사 에이 플러스 B
마이너스 이십사 에이 플러스 삼 이렇게 된 거야.
플러스 사.
됐습니까? 그럼 결론 여기에 높이와 여기에 높이가 이렇게 나왔어요. 맞아 안 맞아? 그럼 봐볼게요.
맞아요.
그럼 계산하면 몇이에요?
마이너스 십육
마이너스 십육 에이 플러스 삼.
육 이
아, 그럼 얘가 더 낮을 것 같아요? 얘가 더 낮을 것 같아요?
여기죠.
얘가 더 훨씬 아래에 있죠? 얘가 최소값이라는 거 이해 가요? 이 범위 안에서의 최소값은 얘다! 라고 단정 지을 수 있겠네요. 맞죠? 얘 최소값이 최소값, 얘가 몇 나와 있다고 지금? 마이너스 이십구가 나와 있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때 A값 나올까 안 나올까요?
나와요.
나온다는 거죠. 이렇게 문제를 푸는 내용들이었다 라는 것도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됐습니까? 자, 이십사 번으로 가겠습니다. 이십사 번. 이해 가요? 어렵지 않죠? 음, 쉬우다. 조금씩 천천히 읽어보면서 문제 풀으시면 되는데, 자, 봐보자. 어, 인터넷 쇼핑몰에서 어떤 원피스 X벌을 판매하는데 생기는 이익이래. 이익. 아, 이익금이구나. 이익금. 그럼 이익금은 어떻게, 이익금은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판매하는 개수에다가 판매한 금액을 곱하면 이익금이 되겠죠. 근데 거기에다 빼기, 어, 원가를 빼줘야 되는 느낌들이 있는데 일단은 뭐 일단 이익금이다. 근데 이때 이 원피스를 판매한 이익이 최대, 여기 얘가 최대가 돼요. 아, 그냥 얘가 에프엑스야 라는 내용이구나. 얘가 에프엑스인데 얘의 최대값을 한번 구해볼 테냐 라고 이야기하는 문제인 것 같아요.
됐죠? 근데 x의 제한 범위도 지금 구간처럼 줬어요. 문제는 기본 문제네요. 그죠? 그러면 조금 더 어렵게 나오려는 문제는 어떻게 나올 수 있냐면 이렇게 나올 수, 이걸 내가 만들면 되겠네 나중에. 이게 내가 여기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한 문제를 좀 이렇게 심화된 과정이나 유형편으로, 이건 기본편이니까 유형편으로 바꿔본다는 거는 이 식을 주지 않고 이 식을 나에게 작성하게 하는 방법들이 뒤쪽에서 나오지 않을까라는 추론을 해봅니다. 여기까지 됐죠?
음.
그럼 결론은 그게 좀 어려운 문제겠지, 그지? 그러면 그러고 나서 기본 문제처럼 또 푸는 과정들.
예.
다시 말하면 요식을 세우는 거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중학교 일 학년 때, 중학교 이 학년, 중학교 삼 학년 때 누누이 했던 거라고. 그러니까 연습을 많이 하셔야 한다고. 여기까지 아셨어요? 자, 가볼게요. 이거 미분, 미분합입니다. f prime x 뭐가 되겠어요? 마이너스 삼 x의 제곱 플러스 이백팔십팔 x 플러스 천이백 맞습니까?
X 더하기 팔 X 더하기 천이백. 예.
마삼을 일단 묶어주겠습니다. 마삼을 묶으면 어떻게 됩니까? 마삼을 묶으니까 x의 제곱 마삼 묶으면 뭐예요?
X 제곱 이게 이게 팔, 아, 팔십 아니지, 구십육.
마이너스 어? 구십육이네. 맞죠? 그다음 뒤에는 사백 마이너스 사.
사백.
이 인수분해 되겠죠?
사백. 사랑 백.
어?
사랑 백.
사랑 백이 되겠네요. 그리고 여기다 마이너스 치고 엑스엑스 두개 됩니다. 됐습니까? 그럼 마이너스 사는 안 되니까 얘가 x가 얘가 어, 최저가 뭐 일단 얘, 얘가 얘, 얘만 되겠네. 그럼 결론은 일단 그림을 그려볼게. 얘가 이렇게 그려진단 말이야. 그리고 여기가 마이너스 삼, 여기가 백이 되니까 이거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그려집니다.
네.
됐어요? 그럼 그림은 그려보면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가는 그림이 그려지겠구나. 그럼 그때 제가 여기 마이너스 사니까 영은 이 정도 있겠죠. 영이 이 정도 있다 합시다. 음, 대충. 그리고 어, 백이 있고 백오십은 이 정도 있겠지. 우린 최대값이니까 이게 최대값이네. 백일 때가 최대값인 거 보여 안 보여요?
보여요.
X가 백일 때 최대값. 그 원피스는 백 벌, 아 이건 백 벌구나. 대입할 필요도 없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맞다.
됐어요? 넘어갑니다. 이십오 번, 이십육 번으로 가볼게요. 어렵지 않죠? 너희가 그 공부를 잘하는, 수학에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로 이렇게 거듭나려면 어, 선수, 이 선행하는 것들의 습관들을 좀 잘 잡아줘야 돼. 눈으로 보고 아 되겠다 이렇게 넘어가는 게 아니라 진짜 공부 열심히 하는 친구들은 굉장히 열심히 복습합니다. 진짜. 그러니까 조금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이십오 번 어디가 없냐? 이십오 번이 그지?
저기부터 인수 문제까지 없습니다.
이십오 번 한번 봐볼게요.
거의
이십오 번하고 이십오 번, 이십육 번 봐볼게요. 없으면 제가 칠판 그려볼게요.
요거네요. 그죠? 이십오 번 봐보자. 이십오 번 봐보자. 일단은 이십오 번은 원래 중학교 때 누누이 나왔던 아주 중요한 패턴 중에 하나입니다. 중학교 때는 어떤 게 나왔냐면, 중학교 때는 뭘로 나오냐면 둘레로 나와요. 중학교 때 이 문제는 둘레로 나옵니다. 문장을 읽어보시면 뭐라고 되냐?
넓이의 제곱값.
어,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나와있어요. 넓이의 넓이로 나오는데 중학교 건 둘레로 나옵니다. 중학교 건.
맞아요.
중학교 건 둘레로 나옵니다. 뭐 길이나 둘레로 나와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넓이를 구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가볼게요. 중학교처럼 푸는 패턴 똑같습니다. 임의의 어떤 점을 하나 잡을 거니까 여기를 뭐 t로 잡는다. 중학교 때 이렇게 t로 잡았어. 여기가 t가 되겠지. 맞아 안 맞아?
예.
그럼 대칭하니까 여기도 마 t가 되겠지. 맞지? 그지?
예.
여기서 여기, 여기 몇 t? 우리 친구 이 티가 되겠고요. 맞죠?
예.
t니까 요 좌표는 어떻게 되냐면 t, 그래서 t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 티의 제곱 플러스 십이 이렇게 된다.
마이너스 이 티 제곱 이 티 제곱 십이.
됐어요? 그럼 여기서까지 길이가 양수 길이니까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십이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까지 몇 t예요? 이 티 이렇게 돼요. 여기까지 인정하세요?
예.
됐습니까? 그럼 둘레 넓이니까 이 넓이 구하는 거니까 결론 넓이 구하려면 어떻게 해? 이 티에다가 가로하고 마이너스 이 티 제곱 플러스 십이 이렇게 됩니다. 여기까지 갔어요? 여기 새로운 어떤 에프엑스라고 넓이라고 단, 이게 넓이라고 식을 세웁니다. 됐죠? 이게 몇 차예요? 몇 차야? 삼 차죠?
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 티의 몇 승?
삼승.
삼 승 플러스 이십사 티 되고 여기까지 인정하세요? 됐어요? 여기까지 갔습니까? 그럼 계산하면 어떻게 됩니까? 계산하면 계산 몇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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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예요? 어, 이게, 이게 에프엑스니까 이걸 미분해서 계산하는 겁니다.
마이너스 십이 티 마이너스 십이 티 제곱
미분하면 어떻게 될까요? 마이너스 십이 티의 뭐예요?
제곱.
제곱 플러스 이십사 되고 맞죠? 그러면 요놈이 어, 이렇게 되는 거 맞나요? 됐죠?
네.
됐어요?
네.
응. 됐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미분하고 요놈에 대해서 어, 식을 작성해 보니까 이렇게 되네. 봐봐. 마이너스 십이로 묶어주면 t의 제곱 음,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고, 그럼 t가 이일 때니까 루트 이.
이.
뿔마 루트 이네, 그죠? 그럼 t가 뿔마 루트 이니까 그림을 그려보면 음수니까 이렇게 그려주고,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이, 여기가 플러스 루트 이가 되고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되는 거니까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고 내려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가는 이 그래프가 그려질 거고, 어, 범위는 영부터네, 영부터 이거는.
영부터죠. 길이가 t가 영이 될 수는 없으니까, 그지?
맞아요.
영부터 쭉 이렇게 이제 커질 건데 어, 몇까지 커져야 돼요?
루트 육보다 작아요. 루트 육보다 작다.
루트 육보다?
작아요.
어, 루트 육보단 작아야 된다. 이런 느낌. 범위는, 제한 범위는 걸려야 되겠죠. 그죠? 왜냐면 여기가 길이가 루트 육을 넘어가면 안 되니까, 이 길이는. 여기 루트 육이니까. 맞아, 안 맞아? 예, 그렇게 체크해서, 아, t는 어디서 어디까지라고?
영, 루트
영보다는 크고 몇보다는 작다? 루트 육보다는 작다. 이렇게 체크를 해놓고 문제를 푸는 거야. 됐습니까? 됐어요? 자, 그러면 결론은 이때가 최대가 되겠네요.
음,
맞죠? 루트 일 때.
네.
그리고 루트 일 때가 최대니까 여기다가 원래 기존식 여기 에프엑스니까 여기다 몇을 집어넣으면 돼? 루트 이를 집어넣으면 넓이가 나와요. 이렇게 바로. 됐어요? 됐습니까? 이십육 번 보겠습니다. 라스트 문제 이십육 번 보겠습니다. 이십육 번 문제도 한번 읽어볼게요. 문제 어렵지 않죠? 이십육 번 보겠습니다.
한 없어.
자, 이십육 번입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가로의 길이가 십육, 세로의 길이가 육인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의 네 꼭지점에서 한 변의 길이가 x인 정사각형을 잘라내고 남은 부분으로부터 뚜껑이 나, 뭐 일단 내용을 보니까 중학교인 것 같아. 중학교 그림이 나와.
네.
그리고 나서 결론은 여기 부피를 구하는 거야. 여기를 잘라내서 여기 잘라내고 요놈 잘라낸 다음에 접어 올려서 부피를 구할 거니까 얘가 밑넓이가 돼야겠구나. 이거 중학교 거구나. 밑넓이가 돼야 되니까 전체 이게 엑스엑스고 한 변의 길이가 몇이라고 나와 있나 혹시?
가로가 십육, 세로가 육.
음, 세로가 육? 네, 육이고 여기가 십육 이렇게 되겠구나 라고 체크하고, 여기가 몇 대냐면 육이니까 육 빼기 이엑스 이렇게 체크하고요.
육 빼기 이,
여기는 몇이겠냐?
십육 빼기 이, 이, 이,
십육 빼기 몇 엑스? 이엑스 이렇게 되고, 요 라인들을 이렇게 문제를 풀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해서 일단 부피는 어떻게 되냐면 육 마이너스 이엑스에다가 쓰를 밑변이 십육 마이너스 이엑스 이게 밑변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 곱하기 x까지 하면 부피가 되는 거니까 얘가 에프엑스에 있구나 이렇게 체크합니다.
이거 X,
됐어요? 그럼 요놈의 우리 최대값 최소값 꺼내니까 얘를 뭐 한다고 나는 또 미분해야겠구나.
미, 음,
미분할 거 어떻게 하냐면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 그 그대로 그대로, 그 다음에 그대로 미분 그대로, 맞아 맞아.
맞아요.
그 다음에 그대로 그대로 미분해서 그대로 더한 다음에 계산하겠다 이렇게 해야 됐어. 됐습니까? 그럼 에프프라임 엑스가 어떻게 나오냐면 정리하니까 에프프라임 엑스 한번 가볼게요. 앞에 거 미분하면 뭐예요? 마이너스 이죠.
네.
그리고 십육 마이너스 이엑스 그 다음에 x 더하기, 그 다음에 여기, 여기 미분하니까 그대로 육 마이너스 이엑스 하고, 얘 미분하니까 또 마이너스 이죠.
X, 마이너스,
그 다음에 곱하기 x 맞죠? 더하기 맞아 맞아. 그 다음 또 하나 뒤에 거 미분하니까 그냥 그대로 육 빼기 이엑스 맞아요? 십육 마이너스 이엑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요거를 다 정리하면 어떻게 되는 거냐? 정리하면, 정리하면 사 가로하고 삼 엑스 마이너스 사 그 다음에 어, x 빼기 육 이렇게 나온대요. 정리하면 요걸 쓱 정리하시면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인정? 뭐 다시 정리해서 다시 하면 되지 연습을. 이게 f prime x라는 거죠.
됐죠? 그러면 결론 이게 f prime x니까 다시 얘가 지금 양수니까 그래프 이렇게 그려지겠죠? 맞아 맞아. 그럼 여기 영 되는 값이 뭐예요? 삼분의 사랑 육이 되겠네요. 그럼 여기 삼분의 사, 여기가 육 이렇게 해서 쓱, 쓱 잡아놓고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되고 올라가고 내려가는 올라가는 그래프에서 x의 범위가 어떻게 되냐면 x는 뭐, 몇보다는 작고 몇보다 육이니까 여기가 육 마이너스 이엑스죠? 여기가 육 마이너스 이엑스는 맞아 맞아. 그럼 이 x가 음, 육 마이너스 이엑스니까 x가 삼이 되면요 영 돼버리잖아요. 이니까. 그러니까 x는 영부터, 영보다는 크고요 삼보다는 작은 요 그래프 안에서 요 부피를 구하는 게 포인트가 되겠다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됐어요? 아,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최대 최소는 어, 우리가 이제, 이제 수투까지 넘어오면서 최대 최소 구하는 방법 여러 가지 있었는데, 중학교 때 최대 최소는 무엇을 떠올려야 되냐면 꼭지점 좌표식, 이 차 함수의 꼭지점 좌표식으로 바꾸는 게 최대 최소였고, 그 이 차 함수에서 어, 제한 범위를 주는지 안 주는지 포인트, 꼭점이 제한 범위 안에 들어가는지 바깥에 있는지를 좀 체크하는 게 주된 목적이었고, 수학상을 그렇게 해서 쭉 넘어가다가 어, 제한 범위들을 이용한 문제들 나오다가 그 다음 뭐가 나오냐면 산술기하라는 게 나옵니다. 최대 최소. 산술기하, 산술기하, 그 다음에 코시 슈바르츠. 최대 최소 구하는 공식의 패턴이 수학하에서 산술기하와 코시 슈바르츠 게 나오는데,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미분을 이용한 문제들이 되겠다라는 거니까, 지금 수투까지 가기 전까지는 우리가 어디 범위 안에서 어떻게 푸는지는 너희 체크해야지 갑자기 이때 어 미분 아까 이런 느낌으로 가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그때그때마다 내가 단원이 어디를 배웠는지 센스 있고 눈치 있게 행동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늘 몇 가지 하면 최대 최소 몇 가지 하고요.
예.
숙제는 일단 여기도 숙제가 추가 숙제가 백삼십육 쪽이 되겠습니다. 끝.